아, 와이프가 싫다고 그러네요. 높이가 요게 십칠 인치 되니까 세로로 하게 되면 어깨 넓이에요. 그래서 돌릴 수만 있지. 와이프가 여기도 들어가는 게 관에 들어가는 것 같다고, coffin 관에 들어가는 것 같다고 싫다네요. 어떻게 할까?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데 나도 그래. 좀 널찍하게 있는 게 좋지. 이렇게 그냥 꽉 막히는 게 싫거든요. 단지 뭐 물건들을 넣더라도 여기 하나 둘 세 개 shelf 그 정도 공간이 빠지는 건데 이거를 뺄까요? 이거를 빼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이거를 full size로 사지 않고 king size로 사서 그냥 확 덮어버리는 게 나을 뻔했, 낫죠. 그랬으면. 에이 참나. 아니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지금 톱질하고 뭐 하는 거 싫은데 나무로 여기에 왁구를 싸서 이 끝에를 하는 것도 되고요. 그러려면 이거를 일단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떻게 제거를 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고 일단은 이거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를 또 빼야 되잖아요. 아이 참 복잡하네. 예, 결정했습니다. 이걸 빼기로. 이거를 넣으니까 너무 답답해요. 그래서 이 층 구조로 하지 않고 이게 지금 full size거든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king size로 여기서부터 여 끝까지 꽉 채워서 넓게 하는 게 좋은데 그는 안 좋은 게 있어요. 왜냐면 king size면은 이게 support가 충분히 안 되기 때문에 어, 이 뚜껑을 이 밑에를 storage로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storage 공간이 별로 효과적이지 않아요. 그래서 그대로 놔두고 이것도 그대로 놔두고 여기를 중간에 supporting bar를 나무로 넣어서 여기에 걸치죠. 여기에 걸치고 여기에 걸쳐서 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뚜껑을 만들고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덮는 거죠. 그리고 이거를 없앨 거예요. 이거를 없애고 저 공간에 골이 있는 거 있죠. 저것도 없애고 없애서 그 사이에다 뭘 넣을 거냐면은 이 조금 이 십사 인치인데 조금 높게 해서 그 뭐야 storage bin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다 쿠션을 따로 넣을 거예요. 그럼 자동적으로 이게 pillow가 되는 거죠. Pillow. 그러니까 이렇게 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서 오십삼 인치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네 명이 충분히 자요. 이 방향으로, 이 방향으로.
그러니까 머리를 이쪽에다, 머리를 이쪽에다 두고 이렇게 자는 거죠. 그럼 네 명이 자요. 그럼 위에 공간도 좋고 여기도 푹신푹신하게 높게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어, pillow top을 넣어서 natural하게 베개가 될 수 있는 거. 뭔가를 또 Craigslist에서 공짜로 주워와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지금 휠체어 그 휠체어 access 할 수 있게 판때기 한 거에 이러한 종류 나무들이 많거든요. 그걸로 해서 와꾸를 여기를 자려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도 뭐 물건 넣고 이거는 이제 빼서 버려야죠. 그럼 storage 공간이 바닥에 충분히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. 그리고 저기 shelf는 생각해 보게요. 놔둘 수도 있고 안 놔둘 수도 있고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봐서 이거를 빼고 이거를 disassemble 할지 안 할지 그거는 조금 이따 결정을 하죠. 예, 그게 정답이네요. 아우, 깜깜해라. 불 좀 켤까요? 시원하고 좋잖아요. 이거 없애고 저거 없애고. 마음 같아서는 저것도 다 없애버리고 싶은데 저거는 일단은 놔둡시다. 예, 그래서 여기에 그대로 하고 여기에 하고 밑에 좀 더 올리려고요. 예, 이상입니다.